안녕하세요. 초록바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봄이 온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희, 저도 한번 밖에 나와서 지금 마당에서 어, 화분 분갈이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저희 여기 화분, 화분이었는데 저희 강아지가 이 화분을 다 망가뜨렸어요. 싱고니움인데 이 화분이 싱고니움이에요. 예, 그래서 얘를 다시 보수 작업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게 작은 화분도 하나 어, 있는데 얘랑 합쳐가지고 어, 한번 해볼까 해요. 보시면 이렇게 다 망가뜨려 놨어요, 저희 강아지가. 그래서 얘를 한번 어, 여기다 심어볼까 합니다. 먼저 마사토를 좀 깔아줄게요. 여기다 마사토를 좀 깔아주고, 마사토는 굳이 많이 안 깔아줘도 되고요. 음, 저는 이게 코르크 보시면 음, 이렇게 코르크 작업하고 남은 짜투리를 모아둔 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바닥에 깔아주게 되면 얘가 배수 역할도 하고, 얘는 음, 오랫동안 물속에 잠겨 있어도 썩지 않습니다. 항균 작용이 있고 제습, 가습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바닥에 좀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주면은 어, 물받이 없는 화분도 충분히 소화를 시킵니다. 이거는 커피 찌꺼기를 모아둔 건데요. 커피 찌꺼기하고 거름하고 해서 섞어 놓은 겁니다. 얘를 밑에다 한번 깔아 볼게요. 오늘 비행기가 많이 다니네요. 비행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여기다가 커피 찌꺼기를 조금 깔아줬고요. 얘는 위에다가 이렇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아쿠아 소일을 위에 깔아줬었거든요. 아쿠아 소일도 식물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런 식으로 해서 큰 게, 큰 뿌리가 보면은 줄기 큰 게 뒤로 가게 할게요.
얘가 곰돌이인데 곰돌이가 앞으로 해서 한번 모양을 잡아볼게요. 이런 거 장가지는 떼어내도 돼요. 떼어내주고 이렇게 해서 앞에 모양을 한번 잡아줄게요. 비닐은 표 안 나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살짝 말아서 안쪽으로 눌러주면 괜찮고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게 계곡에서 채취해온 이끼인데요. 이게 이렇게 건조시킨 거예요. 건조를 말렸어도 얘들은 생명력이 강해서 다시 물 뿌려주면 살아납니다. 보시면. 그래서 얘를 저는 위에를 흙 위에다가 그냥 덮어주려고 합니다. 오늘 비행기가 참 많이 다니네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평소에는 안 다니던 비행기가 오늘따라 이렇게 많이 다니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여기에 물은 이런 식으로 살짝 주면 됩니다. 싱고니움 분갈이 완성된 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끼로 흙을, 흙을 덮어서 마무리를 해줬어요. 물을 주면 이렇게 말린 이끼도 이렇게 촉촉하니 다시 살아나요. 그래서 흙을 덮어줬기 때문에 좀 깔끔하죠. 이렇게 곰돌이 바구니예요. 얘가 바구니에다가 비닐을 깔아서 이렇게 분갈이 하는 모습 아까 보셨죠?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이거는 <laughs> 강아지가 물어뜯은 흔적입니다. 풍성했었는데 앙상해졌어요. 애들이 다 꺾이고 그래서 다 골라내고 남은 애들이 이만큼입니다. 그래서 심어 놓은 거예요. 이제 새순이 봄 되면 또 많이 번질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이게 새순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새로. 이렇게 보시면 새순 나오는 거 있죠? 이게 이렇게 우리 집 말썽쟁이 복댕입니다. 우리 집 북이입니다. 지금 저희 집에 온 지가 한 십팔 년 됐어요. 얘는, 우리 북이는 음, 우리 딸이 초등학교 다닐 때 친구가 엄마가 못 키운다고 버리라고 하는 걸, 음, 저희 딸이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키우게 된 지가 한 십팔 년이 됐습니다. 사람도 다 알아보고요. <laughs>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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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엄마 보고 지금 또 엄마한테 올라 그러네.
우리 꿈이에요. 우리 꿈이는 북이만 이뻐하면 이렇게 샘을 부리고 <laughs> 아유, 아유, 저 안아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알았어. 북아, 알았어. 저희 집이 동물 대가족입니다. 분갈이한 싱고니움 여기 한쪽 구석에다가 자리를 잡았어요. 원래는 다른 자리에 있었는데 이 자리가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여기다 놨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